똑같았어요. 젊었을 때 잃어버린 내 손주, 그 아이 흉터랑. 윤정이 민호의 손을 잡으려 하지만 민호는 뿌리치고 달아난다. 가지마. 제발, 이번엔. 이제 알겠어요. 흉터는 상처가 아니라 우리를 이어준 거였어요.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새벽 공기는 매섭게 차가웠어요. 도시 외곽의 폐공장 앞 길바닥에 쭈그려 앉은 소년 하나가 있었습니다. 해진 패딩과 낡은 신발, 그 위로 흙이 뒤범벅이 되어 있었죠. 아이의 손에는 작은 깡통이 들려 있었지만 안에는 동전 몇 개뿐이었어요. 그때 검은 세단 한 대가 조용히 멈춰섰습니다. 문이 열리자 회색 코트를 입은 노부인이 내렸습니다. 윤정이었어요. 늘 차갑고 단정했던 그 얼굴이 오늘따라 유난히 피곤해 보였죠. 그녀의 시선이 아이의 팔로 떨어졌습니다. 피가 오래전에 말라붙은 듯한 깊은 흉터가 희미한 가로줄을 그리고 있었어요. 이거 언제 다친 거니? 윤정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습니다. 소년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눈을 피하며 팔을 옷소매로 감췄죠. 윤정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시간을 한순간에 되찾은 듯 했어요. 그녀는 천천히 손가방에서 작은 손수건을 꺼내 아이 앞에 내밀었습니다. 춥잖니, 손이라도 닦아? 소년은 아무 말 없이 손수건을 바라보다가 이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표정엔 두려움과 불신이 섞여 있었죠. 그의 이름은 민호였습니다. 열다섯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였어요. 윤정은 잠시 주저하다가 운전석 쪽을 향해 말했어요. 박 기사님, 차 좀 대요. 이 아이 병원에 데려가야겠어요. 박 기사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런 아이를. 그의 말끝이 흐려졌습니다. 윤정은 짧게 고개를 끄덕였죠. 괜찮아요. 잠시만요. 민호는 자리에서 일어나려 하지 않았어요. 그녀가 다가오자 본능적으로 한 걸음 뒤로 물러났습니다. 난 괜찮아요. 그냥 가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만큼은 단단했어요. 윤정은 그런 아이를 한참 바라보다가 한숨을 내쉬었죠. 이럴 때 우리 딸도 내 또래였는데. 그녀는 무의식 중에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에 민호가 고개를 들었어요. 윤정의 눈가에는 알 수 없는 그리움이 비쳤습니다.
그래, 내 맘대로 해. 하지만 배는 채우고 가자. 추운 날엔 밥이라도 먹어야지. 잠시 후 세단문이 열리고 따뜻한 공기가 새어나왔어요. 민호는 몇 초간 망설이다가 조심스레 발을 옮겼습니다. 좌석에 앉자마자 몸을 웅크렸죠. 윤정은 그 옆에 조용히 앉아 손을 모았습니다. 차창 밖에는 희미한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도심으로 향하는 길, 윤정은 창밖을 보며 생각했어요. 저 흉터 그 아이랑 똑같은 자리야. 설마 아닐 거야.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가 이미 알고 있었죠. 그녀는 손끝으로 떨림을 감추며 조용히 속삭였어요. 제발 다시 잃고 싶지 않다. 윤정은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무겁게 코트를 벗었어요. 벽난로 불빛이 흔들리며 긴 하루의 피로를 드러냈죠. 방 안에는 오래된 앨범 한 권이 놓여 있었습니다. 먼지가 소복이 쌓인 표지를 손끝으로 쓸어내리자 사진 속 미소 짓던 딸의 얼굴이 나타났어요. 그 옆에는 팔에 상처가 있던 어린 손자의 모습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죠. 윤정은 그 사진을 가만히 쓰다듬었습니다. 그 애랑 똑같은 자국이네. 그녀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윤정은 조용히 비서를 불렀어요. 수진 씨, 그 아이 알아봐 주세요. 혹시 어딜 다녔는지. 수진은 고개를 끄덕였죠. 예, 회장님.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며칠 뒤 수진은 거칠게 접힌 종이 한 장을 내밀었어요. 보호소 기록에 따르면 아이 이름은 민호. 작년 겨울부터 행방불명으로 처리됐습니다. 윤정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부모는? 없습니다. 유기 아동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 말에 윤정의 입술이 굳게 다물어졌어요. 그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정원에는 하얀 눈이 내려앉고 있었죠. 딸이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의 한 구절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그 아이를 찾게 되면 팔을 보세요. 흉터가 있으니까요. 윤정은 숨을 고르며 의자에 몸을 기대었어요. 정말 그럴 리가 없는데. 하지만 머리로는 부정해도 마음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죠. 그날 밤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벽 너머에서 들려오는 시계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어요. 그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민호의 방 앞에 섰습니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민호는 낯선 침대 위에서 이불을 꽉 움켜쥔 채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입술 사이로 도망쳐야 해라는 속삭임이 새어나왔죠.
윤정은 한참 동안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이 문고리를 잡았다 놓기를 반복했죠. 혹시 진짜라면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말아야지. 그녀의 눈가에 잔잔한 눈물이 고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시계 초침이 다시금 움직였어요. 마치 멈췄던 운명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듯 했죠. 다음 날 아침 윤정의 저택에는 낯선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따뜻한 햇살이 커튼 사이로 비쳤지만 공기만큼은 서늘했죠. 민호는 식탁 한쪽에 앉아 포크를 쥐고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식기와 흰 식탁보가 어색했어요. 그는 빵을 잘라 먹으려다 손을 덜컥 떨어뜨렸습니다. 포크가 바닥에 닿으며 차가운 소리를 냈죠. 윤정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괜찮니? 천천히 해도 돼. 하지만 그 목소리 뒤엔 미묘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주방 한편에서 집사가 조용히 눈짓을 주고받았어요. 저런 아이를 식탁에 앉히시다니. 작은 속삭임이 흘렀지만 민호의 귀엔 선명히 박혔죠. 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손끝이 식탁보를 꼭 쥐었어요. 윤정은 그런 민호를 보며 마음이 저렸습니다. 그 눈빛, 예전 그 아이랑 똑같네. 그녀는 수진을 불러 외부 사람들 입단속 좀 시켜요. 라고 짧게 말했어요. 수진은 예, 회장님. 하고 답했지만 얼굴은 굳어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뉴스가 터졌어요. 재벌가 윤정 회장 길거리 소년 입양 논란. 티비 화면에 윤정의 얼굴이 비쳤습니다. 민호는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다 리모컨을 꽉 쥐었어요. 자신이 불러온 소란이란 걸 깨닫고 입술을 깨물었죠. 윤정은 태연한 척했지만 기사 내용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뭐라 하든 상관없어 하지만 이 아이가 상처받을까 두렵네. 그녀는 방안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이 마루를 울릴 때마다 민호는 더 작아지는 기분이었어요. 밤이 깊자 민호는 창문을 열고 바깥을 내다봤어요. 하늘에는 눈 대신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었죠. 책상 위엔 작게 접은 쪽지 한 장이 있었습니다. 이 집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는 조심스레 문을 열고 복도를 걸었습니다.
윤정은 그 시각 서재에 앉아 사진을 보고 있었어요. 딸이 웃는 사진 속에서 묘한 불안이 밀려왔죠. 그녀는 문득 인기척을 느끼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복도 끝 미닫이 문이 살짝 열린 걸 봤죠. 탁자 위에는 쪽지 한 장이 남아 있었습니다. 윤정은 그것을 읽으며 가만히 숨을 삼켰어요. 그녀의 눈가가 천천히 젖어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보내야 하니. 그녀는 속삭였어요. 하지만 곧 얼굴을 가다듬고 수진을 불렀죠. 차 준비해요. 아이를 찾으러 나가야겠어요. 수진이 놀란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윤정은 미소도 눈물도 없이 말했어요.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녀의 발끝이 단단히 바닥을 눌렀습니다. 저택의 긴장감은 다시금 커져만 갔죠. 며칠 후 윤정의 저택 문 앞에 고급 승용차 한 대가 멈춰 섰어요. 차문이 열리고 세련된 양복 차림의 청년이 내렸죠. 그는 단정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저는 현우입니다. 돌아가신 따님 윤선영 씨의 아들입니다. 윤정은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어요. 손끝이 가볍게 떨렸죠. 그 이름은 그녀의 가슴 한가운데 묻어둔 상처를 찔러왔습니다. 그럼 당신이 내 손자란 말이니? 윤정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물었어요. 현우는 품에서 서류를 꺼내 조심스럽게 내밀었습니다. 출생증명서입니다. 확인하셔도 됩니다. 수진은 그 종이를 받아 꼼꼼히 살폈습니다. 문서에는 분명 윤정의 딸 이름이 적혀 있었죠. 그날 오후 윤정의 집엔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 잃어버린 외손자와 극적인 상봉이라는 뉴스가 인터넷을 가득 채웠습니다. 윤정은 불안했지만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 아무 말도 하지 못했죠. 민호는 보호소의 작은 텔레비전으로 그 뉴스를 보고 있었습니다. 화면 속 윤정의 미소가 낯설게 느껴졌어요. 역시 난 거기 있을 자리가 아니었어. 민호는 고개를 숙였죠. 한편 수진은 문득 마음이 걸렸어요. 현우의 말투와 억양이 이상하리만큼 매끄러웠죠. 그녀는 몰래 현우의 제출 서류를 복사해 경찰 친구에게 의뢰했습니다. 며칠 후 돌아온 답장은 짧았어요. 위조 가능성 높음. 수진의 손끝이 차갑게 굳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지. 그녀는 중얼거렸죠. 그 시각 윤정은 거실에서 현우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정말 내가 우리 선영이의 아들이 맞니? 예, 할머니. 그동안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현우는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엔 미묘한 계산이 숨어 있었죠. 윤정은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잘 돌아왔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에는 안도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어요. 밤이 되자 수진은 서류철을 들고 윤정의 방 앞에 섰습니다. 노크를 하려다 잠시 멈췄죠. 안에서는 윤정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제야 마음이 놓이네요. 선영이도 하늘에서 보고 있겠죠. 그 소리에 수진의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복도를 걸어 나왔어요. 아직은 말할 수 없어. 증거를 더 찾아야 해. 하지만 그 순간 방 안에서 윤정의 기침소리가 크게 울렸습니다. 수진은 문 앞에서 멈춰섰어요. 윤정은 사진을 손에 쥔 채 힘없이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세요? 수진이 달려왔을 때 윤정은 쓰러져 있었어요. 탁자 위에는 가족사진과 현우의 서류가 함께 흩어져 있었습니다. 사진 속 딸의 얼굴이 희미하게 빛났죠. 그리고 윤정의 입술 사이로 거의 들리지 않는 속삭임이 흘렀습니다. 선영아, 진짜 맞는 거니? 병원 복도는 긴장으로 가득했어요. 의사들이 분주히 오가고 간호사들의 발소리가 공기를 흔들었습니다. 윤정은 산소호흡기를 낀 채 중환자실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창백한 얼굴 위로 희미한 조명이 떨어졌습니다. 그녀의 곁을 지키던 수진은 눈을 감은 채 손을 꽉 쥐었죠. 제발 버텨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기도에 가까웠어요. 그 시각 먼 도시의 허름한 고시원. 민호는 낡은 텔레비전 속 뉴스 자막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윤정 회장, 병원 이송 중 위독. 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곧 자리에서 일어나 허겁지겁 옷을 챙겼죠. 이러면 안 되는데. 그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민호는 숨이 가쁘게 차올랐어요. 입구 앞 경찰이 그를 막았습니다. 가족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말에 민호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복도 끝에서 수진이 그를 발견했어요. 민호야, 어떡해. 뉴스 보고 왔어요. 제발 잠깐만 보게 해주세요. 수진은 망설였지만 그의 눈빛 속 간절함을 외면할 수 없었죠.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민호는 병실 문을 밀고 들어갔어요. 윤정의 손이 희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손끝을 잡았죠. 저예요. 그날 폐공장에서. 목소리가 흔들렸지만 윤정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움직였어요. 그 순간 수진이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민호야, 잠깐 나와. 중요한 게 있어. 그녀는 두꺼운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어요. 그 안에는 윤정의 딸이 남긴 편지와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 소년의 팔에는 똑같은 흉터가 있었죠. 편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 아이의 팔을 보면 알 거야. 그 흉터는 우리 가족의 상처니까. 수진은 즉시 디엔에이 재검사를 요청했습니다. 며칠 전 현우가 제출한 자료는 위조였다는 확신이 들었죠. 그녀는 경찰과 함께 현우의 신상 기록을 추적했습니다. 현우는 이미 거짓 신분으로 여러 차례 재산 사기를 저질러온 전력이 있었어요. 수진은 이를 정리해 병원 측에 제출했습니다. 며칠 뒤 결과가 나왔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 민호가 진짜 손자였습니다. 수진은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었어요. 이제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네요. 그녀의 목소리에 민호는 믿기지 않는 표정으로 병실 안을 바라봤습니다. 윤정의 손이 천천히 움직였어요. 그녀는 힘겹게 눈을 떴습니다. 민호야. 그녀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따뜻했어요. 민호는 울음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흉터는 상처가 아니라 우리를 이어준 거였어요. 윤정은 그 말을 들으며 천천히 미소를 지었죠. 그녀의 눈동자에 눈물이 맺혔지만 이번엔 고통이 아닌 안도였어요. 돌아와줘서 고맙다. 창문 너머로 겨울 햇살이 조용히 병실을 비췄습니다. 병원 복도 끝에서 갑작스러운 소란이 일어났어요. 보안 요원이 급히 달려가자 문 앞에서 현우가 경찰에게 제압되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윤정 명의의 자산 서류가 흩어져 있었어요. 이건 오해야. 내가 진짜 손자라고. 현우는 발버둥쳤지만 경찰은 냉정히 수갑을 채웠습니다. 수진이 다가가 차분히 말했죠. 위조 문서, 신분 사기, 그리고 회장님 재산 절도 미수. 모든 게 끝났어요. 그녀의 눈빛엔 분노 대신 안도가 담겨 있었어요. 윤정은 휠체어에 앉은 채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등에는 여전히 링거 바늘이 꽂혀 있었죠. 하지만 눈빛만큼은 예전의 냉정한 회장으로 돌아가 있었습니다. 경찰분들, 처리해 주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떨림이 미묘하게 섞여 있었어요. 현우는 마지막까지 윤정을 향해 외쳤습니다. 그 애보다 내가 훨씬 잘 어울리잖아요. 나 같은 놈이 아니면 그 자리 버겁다고요. 하지만 윤정은 고개를 돌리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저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진짜 자리는 피로 채워진 인연으로만 이어지는 법이에요. 현우가 끌려나가자 병원 안은 잠시 고요해졌습니다. 민호는 그 광경을 멀리서 지켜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그를 미워할 수도 동정할 수도 없었죠. 그는 그저 작게 속삭였어요. 나도 그랬을지도 몰라. 수진이 다가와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내가 선택한 건 도망이 아니라 돌아옴이었잖아. 그게 달랐던 거야. 민호는 그제야 고개를 끄덕였어요. 윤정은 병실로 돌아와 창문을 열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들어와 커튼을 흔들었죠. 그녀는 조용히 손끝을 들어 햇살을 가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선영아, 이제 됐지? 그 아이 잘 키울게. 그녀의 속삭임은 바람 속으로 흩어졌어요. 민호는 문가에서 그 말을 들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잠시 멈춰 섰다가 천천히 그녀 곁으로 걸어갔어요. 며칠 뒤 윤정의 명예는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신문 일면엔 흉터로 밝혀진 진실이라는 제목이 실렸죠. 사람들은 윤정의 용기와 진심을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병원 복도에서 기자들이 몰려들자 수진이 단호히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지금은 조용히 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녀의 말에 기자들도 고개를 숙였어요. 그날 저녁 윤정은 병실 침대에서 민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부터 내 이름 제대로 새기자꾸나. 우리 가족으로. 민호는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고맙습니다. 아니, 고마워요. 할머니. 그 한마디에 윤정의 눈빛이 부드럽게 흔들렸습니다. 창문 밖으로 붉은 노을이 천천히 저물고 있었죠. 그 빛 아래에서 두 사람의 손이 꼭 맞닿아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병원 퇴원식 날이 다가왔어요. 윤정은 단정한 옷차림으로 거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얀 머리를 빗으며 조용히 말했죠. 이제 정말 집에 가는구나. 그녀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평온한 미소가 번졌어요. 민호는 새로 맞춘 셔츠를 입고 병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색하지만 설레는 표정이었죠. 할머니, 다 준비됐어요. 윤정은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천천히 휠체어에 앉았습니다. 저택으로 돌아오자 그동안 침묵하던 직원들이 일제히 인사했어요. 회장님, 건강 회복 축하드립니다. 그들의 얼굴엔 안도와 존경이 섞여 있었죠. 예전 같았으면 냉정하게 지나쳤을 윤정이 이번엔 미소로 답했습니다. 고마워요. 덕분에 잘 다녀왔어요. 그 한마디에 공기가 달라졌어요. 사람들의 경직된 어깨가 풀리고 집안의 따뜻한 기운이 감돌았죠. 저녁 무렵 수진이 윤정을 찾아왔습니다. 회장님, 이제 모든 게 정리됐습니다. 현우의 혐의도 확정됐어요. 윤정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그 아이를 더 이상 미워하지 말아요. 그녀의 눈빛엔 연민이 섞여 있었습니다. 모두가 가족을 그리워했을 뿐이니까. 수진은 짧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도 제 길을 찾아보려 합니다. 윤정은 따뜻하게 웃었어요. 당신 덕분에 진실을 찾았어요. 고마워요, 수진 씨. 그날 밤 민호는 윤정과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 따뜻한 국에서 김이 피어오르고 두 사람의 얼굴을 부드럽게 비췄죠. 민호는 잠시 머뭇거리다 입을 열었습니다. 할머니, 저 공부 다시 시작해도 될까요? 윤정은 놀란 듯 웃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니, 당연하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그녀는 서랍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민호의 이름이 새겨진 책가방 열쇠고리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거 내 딸이 직접 만든 거예요. 내가 써줬으면 좋겠구나. 민호는 눈가가 젖어들었어요. 이제 진짜 내 집 같아요. 며칠 후 윤정은 정원 의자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그녀의 어깨를 덮었죠. 민호는 그 옆에서 숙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이의 손끝을 바라보다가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 흉터도 옅어졌네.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도 남겨둘래요. 할머니랑 이어진 증거잖아요. 그 말에 윤정의 눈빛이 따뜻하게 흔들렸습니다.
해질 무렵 윤정은 조용히 눈을 감고 속삭였어요. 이제 정말 평화롭구나. 그녀의 입가엔 오랜 시간 잊었던 행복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그 집만큼은 온기가 가득했어요. 흉터는 더 이상 상처가 아니었고 서로를 이어주는 약속이 되었죠. 하얀 눈이 소복이 내린 오후였어요. 윤정과 민호는 손을 잡고 정원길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바람은 차가웠지만 두 사람의 걸음은 따뜻했죠. 민호야, 기억하니? 우리가 처음 만난 날도 이렇게 눈이 왔지. 윤정이 웃으며 말하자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이 없었으면 난 아직 길에 있었을 거예요. 윤정은 잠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그 흉터 이제 상처가 아니라 우리를 이어준 증거란다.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번졌지만 이번엔 슬픔이 아니었어요. 민호는 그 말을 들으며 조용히 미소 지었죠. 그들은 그렇게 눈 내리는 길 위를 나란히 걸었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시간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처럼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